네, 안녕하세요. 오늘 할 게임은 라그나로크 비긴즈라는 모바일 게임이 아니라 피씨 게임인데 오늘 같이 한번 해봐요. 자, 라그나로크 비긴즈가 정식 출시가 됐습니다. 이 게임 같은 경우는 한국에 출시한 건 아니고요, 북미 서버에 출시가 됐다고 합니다. 정식 출시인데 제가 한국에서 씨비티를 두 차례를 진행을 했어요. 한 번은 그냥 진행했고 또 한 번은 숙제를 받아서 진행을 했습니다. 어찌됐건 간에 서버 변경은 없어. 오딘 서버가 끝인가봐요. 자, 들어왔고 근데 다 까먹었어. 우선은 뭘 골라도 novice로 시작하기 때문에 우선 대충 골라. 아닌가? 이 기억이 안 나네. 잠깐만, 검사. 잠겨있는 건 뭐야? 뭐야, 그냥 novice잖아. 역시 라그나로크의 아이덴티티죠. 근데 잠겨있는 건 뭘까? 우선 두 개밖에 안 열려있네요. 검사에서 머리는 이거. 어, 멋있어. 빨간색 좋아. 아니야, 갈색으로 할게요. 자, 이름은 꼬무신. 뭐야, 야, 인기 많네. 어, 북미 서버에서. 자, 여기 대기시간을 막간에 이용해서 이 게임 다운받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받냐면, 자, 구글에다가 이 주소를 치시면 되세요. 근데 이 주소 같은 경우는 제가 더보기란에 적어 놓도록 할게요. 이거 치신 다음에 이거 맨 위 거 이거 누르시고 들어오신 다음에 이거 누르시면 됩니다. 피씨로 하실 분 이거 누르시면 돼요. 근데 잠깐만, 비긴즈가 원래 모바일 게임이 아니었는데 왜 모바일로 돼 있지 이게 두 개가? 제가 모르는 사이에 뭔가 있었나봐요. 어찌됐건 간에 피씨로 하실 분들은 이걸로 다운받으시면 된다는 거 누르시고 여기 다운로드 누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서 대기 인원이 이십 명이 됐네. 자, 라그나로크 같은 경우는 저한테 정말 향수를 느끼게 하는 게임이고 제가 정말 좋아하는 게임입니다. 아실 분은 아시겠지만 제가 라그나로크를 진짜 오래 했어요. 라그나로크 오리진도 오래 했었고 모바일 게임으로, 그리고 원래 피씨 라그나로크를 진짜 오래 했습니다. 그래서 라그나로크 같은 경우는 저한테는 나오면 무조건 하는 게임이에요. 그리고 재미가 없을 수가 없는 게임이죠. 이상하게만 안 나온다 하면. 자, 로그인 했고, 오, 화질이 프로화질이다 보니까 굉장히 좋네요. 이거 단축키가 뭐였더라? 아, 알려준다. 자, 됐고, Z가 기본 공격, X가 점프. 오케이. 자, 모험을 떠나봅시다. 와, 옛날 생각난다. 이 게임이 아마 작년에 했었나? 올 초에 했었나? 이제 가서 기본 공격 되고 발구르기로 잡아. 와, 공속봐 살벌해. 자, 다 잡았고. 자, 또 메뉴. 어, 물약, 단축키 등록. 오케이, 알겠어. 근데 이 게임을 분명히 두 번이나 진행을 했는데도 기억이 잘 안 납니다. 어, 오토를 킬 수 있다고? 오케이, 알겠어. 그러면 때리고 때리고 또 모아. 발구르기로 모아. 됐어. 오, 크리티컬. 잠깐만, 뭐야, 쟤 왜 도망가. 뭐. 와, 진짜 오랜만에 한다 이거. 제가 원래 횡스크롤 게임을 안 좋아하는데 그래서 던파를 안 좋아했어요. 던파를 정말 좋아하신 분이 많지만 전 횡스크롤 게임을 별로 안 좋아했는데 이 게임은 좀 괜찮았다고 생각이 들었거든요. 어찌되건 간에 초반부다 보니까 그러면 전직할 동안 좀 시간 좀 걸릴 것 같아요. 이 게임 똑같이 레벨 구에 할라나? 기억이 안 나냐?
구 렙까지 빠르게 전직하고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녀올게요. 자, 다녀왔고 지금 이제 전직을 할 수가 있습니다. 레벨 같은 경우는 팔이 됐네요. 팔. 근데 직업이 swordman, 아처, 그 다음 mage, acolyte밖에 없어요. 복사, 그 다음 마법사, 궁수, 그 다음 기사밖에 없는데 제가 기억하기로는 그때 저는 아처를 했던 것 같아요. swordman은 뭔가 별로였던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안 했는데 acolyte 같은 경우는 어... 라그나로크에서 하면 안 되죠, 초반에. 그래서 아처를 똑같이 하도록 할게요. 상인이 있으면 상인을 하고 싶은데 못할 것 같아요. 아처 하겠습니다. 건너뛰어. 그리고 마법사가 굉장히 좋았던 걸로 기억이 나요. 하지만 저는 마법사를 원래 잘 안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그냥 궁수를 하겠습니다. 이거 퀘스트가 꽤 길었던 걸 기억을 하는데. 자, 그렇다면 전직할 때까지 빠르게 스킵하도록 할게요. 다녀올게요. 자, 다녀왔고 정신없이 게임을 진행하다 보니까 아처로 전직을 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머플러 들고 있죠. 머플러는 보통 길크나 아처가 두르는데 와, 귀엽다. 머리랑 정말 잘 어울리는데? 어찌됐건 간에 전직을 했고 이제 칼을 끼고 있는데 퀘스트를 깨다 보면 이제 활을 주겠죠. 잠깐만, 활 벌써 있나? 아, 활 있다. 하지만 요구 레벨에 십 렙. 그리고 제가 씨비티 때 최초로 구 검인가 십일 검인가 둘 중에 하나 띄웠을 겁니다. 와우, 이번에도 그렇게 검을 띄울 수 있을까? 근데 씨비티 때는 뭐 이런 티켓도 많이 주고 다이아도 많이 줘갖고 이것저것 많이 할 수 있었는데 정식 오픈이다 보니까 이런 거 안 주니까 약간 서운하긴 하다. 하지만 현질하면 된다는 거. 그렇지만 북미 서버이다 보니까 현질하기가 좀 꺼려지죠. 아, 나 능력치 찍어야지. 능력치 같은 경우는 당연히 all dex죠. 우선 덱스도 찍어. 궁수 같은 경우 덱스를 찍어야 데미지가 올라갑니다. 자, 들어와서 튜토리얼 끝났으니까 덱스를 우선 찍어. 덱스랑 어질을 찍고 싶은데, 자, 보시다시피 물리 공격력 올라가죠. 힘 찍으면 안 돼요. 힘 찍으면 방어력 올라갑니다. 이거는 모든 게임의 국룰이죠. 우선은 덱스는 이십까지만 줄게요. 기본 포함해서 이십. 그 다음에 나머지 어질. 어질 찍어야 공속이 빨라져요. 자, 저장하고. 자, 그리고 스킬을 찍을 수 있을 텐데 스킬을 어디서 찍냐? 잠깐만, 스킬 기억이 안 난다. 그리고 제가 아까 오프닝 때 이게 피씨 게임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이게 정식 출시를 하면서 모바일도 같이 하게끔 나왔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모바일이든 피씨든 둘 다 할 수 있다는 거, 그건 정말 장점인 것 같아. 자, 그리고 스킬 같은 게 여기 있네요. 모험가 스킬 있고 직업 스킬 있는데 우선 직업 스킬 이거 찍어. 자, 그리고 모험 스킬 같은 경우는 뭐 배낭, 요구 레벨이라든가 이런 거 올라가는 것 같고, 이거는 굳이 찍을 필요가 없을 것 같은데, 어, 이그 같은 경우는 찍어야 될 것 같고, 나중에 우선은 알겠다. 스킬은 지금 레벨이 부족하다 보니까 스킬은 많이 못 보여드릴 것 같고, 몇 가지 뭐 말씀을 드리면 이게 강화가 두 종류가 있습니다. 하나는 무기 강화가 있고 또 하나는 슬롯 강화가 있어요. 슬롯 강화 같은 경우는 제니 같다 하는 거예요. 이렇게 올리면 뭐 데미지가 좀 많이 올라갑니다. 그래서 무기 방어구 이런 식으로 다 찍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는 무기를 바꾼다 하더라도 이 강화 수치가 떨어지진 않아요. 왜냐면 이 네모칸을 강화하는 거다 보니까 무기랑은 관련 없습니다. 하지만 이 무기를 강화할 경우에 무기를 바꿔주면 무기 강화 수치가 달라진다는 거, 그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 좀만 더 게임을 진행합시다. 우선 메인 퀘스트 깨봐. 강화를 언제 했더라? 레벨 한 이십 넘어야 되나? 그리고 이게 퀘스트를 깨다 보면 막히는 구간이 와요. 그게 아마 어떤 보스를 잡는 건데 보스를 잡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막힙니다. 근데 그 보스를 신의 컨트롤 잡을 수 있다면 음 가능하겠죠. 우선은 빨간 점 다 없애고 출석 받아주고, 어, 다이아 준다. 오, 뭐야? 인게임 재화를 주네? 미쳤다. 보통 인게임 이런 다이아를 줄 때도 나눠서 주거든요. 뭐 보라색 다이아랑 뭐 파란 다이아가 있으면 현질할 수 있는 것만 안 주고 무료로 쓸 수 있는 다이아만 주는데 이건 인게임 그냥 다이아를 주네. 알겠다. 자, 그리고 이것저것 받아주고, 아마 코스튬 같은 경우도 티켓 몇 개 줄 것 같은데 느낌이? 무료로? 아닌가? 자, 그리고 제니가 이게 많은 것 같지만 정말 많은 게 아닙니다. 이거 강화 몇 번 하면 그냥 오링 나서 웬만하면 강화 같은 거 좀 아껴서 하셔야 돼요. 와, 다시 라그나로크 하니까 뭔가 재밌어. 아씨. 만약에 라그나로크 X라든가 그런 거 하면 더 재밌겠죠? 와, 내가 기대되는 게 라그나로크 X인데 열심히 할 수 있을 것 같아. 왜냐면 라그나로크 오리진 같은 경우는 피로도라는 게 있었는데 라그나로크 X 같은 경우는 피로도가 없어요. 그래서 진짜 밤샘 살 수 있을 것 같아. 자, 그렇다면 게임 좀 진행을 한 다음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녀올게요. 자, 다녀왔고 우선 메인 퀘스트를 밀 만큼 밀었는데 십육 레벨까지 찍으래요. 지금 제가 십사 렙이라서 퀘스트는 막힌 것 같습니다. 하지만 서브 퀘스트를 좀 깨다 보면 아마 금방 뚫릴 거라고 생각이 들어져요. 그리고 그냥 여기서 자사 돌려도 될 것 같은데? 이렇게. 근데 이 발구르 스킬을 좀 안 썼으면 좋겠는데, 와, 아싸리 처음부터 공주 전직하면 이런 스킬을 못 쓰게 하면 얼마나 좋았을까? 근데 자, 이 게임이 저한테 좀 단점이 뭐냐면 이게 그래픽이 좀 약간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모니터가 일사사 이상으로밖에 세팅이 안 돼요. 그래서 이게 만땅이 육십 헤르츠다 보니까 와, 이게 눈이 너무 아파요. 그래픽이 일사사 이상으로 안 돼서 와, 돌아버리겠네. 제가 모니터가 일육오 아니면 일사사인데 육십 헤르츠다 보니까 움직일 때 흐리멍텅한 게 너무 보여요. 아, 눈 아파 뒤지겠네. 근데 그나마 다행인 점은 이 게임이 모바일로도 출시하다 보니까 그냥 모바일로 게임할 경우에는 육십 헤르츠로 맞춰서 뭐 게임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어찌됐건 간에 게임은 좀 재밌다는 거. 어, 보니까 여기 행동력이라는 게 있네. 잠깐만, 이거 피로도잖아. 피로도 다 쓰면 사냥 못해? 그럼 안 되는데. 아씨, 피로도 있는 건 좀 짜증나는데? 자, 어찌됐건 간에 덱스 좀 더 찍고. 자, 이 게임 강화하는 모습이나 그런 것들 좀 많이 보여드리고 싶은데 이게 오늘 담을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강화를 하려면 장비를 만들어야 되는데 그 장비가 제작에서 만들 수가 있어요. 그 제작 같은 경우는 어디더라? 어디 마을 가서 제작을 했는데, 근데 그 제작 재료를 모으려면 던전을 들어가야 돼요. 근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 던전은 저렙 때 깰 수가 없는 구간이에요. 그래서 그 던전을 클리어하고 나오는 재료 갖다가 아이템을 만들고 그 만든 거 갖다가 강화를 하는 거다 보니까 좀 상당한 시간이 소요가 돼요. 아마 제 기억으로는 이틀 걸렸던 것 같은데, 그래서 오늘 안에 못 보여드릴 것 같고, 제가 이 게임을 만약에 더 한다면 그때 다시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라그나로크 비긴즈라는 모바일 게임이 아니라 피씨 게임도 아니라 뭐야 이거 크로스오버 게임이 나왔는데 이 게임 하실 분들은 뭐 다운받고 게임 한번 즐겨보세요. 자, 어찌됐든 간에 오늘 여기까지만 하고요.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